다이어트를 위해, 건강을 위해 아이들 간식까지 챙기고 싶어서 무선 미니 블렌더 장만했어요. 그런데 요즘 이걸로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건강주스, 다이어트 주스, 아이들 스무디까지 다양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맛있었던 음료로만 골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십 킬로그램 빠진다는 차예련씨 다이어트 주스예요. 사과와 케일, 바나나, 견과류가 들어가는데요. 만약 사과가 크다면 사과와 물을 먼저 넣고 갈아주면 돼요. 그리고 부피가 줄어들면 바나나와 케일, 그리고 견과류 넣고 이 차로 갈아주면 다이어트 주스 완성입니다. 차예련 씨는 점심 먹기 전이나 저녁 한 끼로 이걸 드셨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 먹었을 땐 그냥 물로 만들었더니 뭔가 맛이 좀 밍밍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바로 코코넛 워터 넣고 다시 만들어 봤는데 확실히 맛이 달랐어요. 약 백 밀리리터 정도 넣었는데요. 이때 팁은 이 표시선만 넘겨주면 주스가 잘 갈린답니다. 그리고 약간의 단맛을 추가하고 싶다면 꿀을 조금 넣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갈아준 사과 케일 주스는 훨씬 맛이 좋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은은한 단맛 덕분에 주스 맛이 자연스럽게 살아나더라고요. 게다가 영양까지 더해주니까 안 넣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결론은 저도 이거 마시고 십 킬로그램 빼기 도전합니다. 이번엔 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도움이 되었던 이태현 한의사님의 한 끼 주스 레시피인데요. 세끼 중에 꼭 한 끼는 이걸 드셨다고 해요. 여기엔 비트가 들어가는데 비트는 철분과 비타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죠. 요즘엔 이렇게 주스용 비트로 작게 팔아서 하나씩 먹기 좋더라고요. 이건 찜솥에 쪄서 미리 준비하고 그럼 부드러운 재료부터 넣고 물과 함께 갈아주면 돼요. 나이가 들면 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처럼 똑같이 먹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한 끼 정도는 이렇게 먹어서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해요. 운동을 하면서 하루에 한 끼는 식사 대신 드시면 되는데 비트의 성분 때문에 이것만 마셔도 체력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완성된 주스는 비트가 들어있어서 정말 색이 빨갛죠. 이건 이렇게 본체 분리 후 뚜껑을 닫아서 이대로 들고 마시면 텀블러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운동하고 나서 바로 드시기도 편하더라고요. 그래도 주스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컵에 한번 따라 볼게요. 자, 선지 아니고 주스입니다. 벌칙 아니고 다이어트 주스예요. 사실 저는 비트가 익숙하지 않지만 그래도 사과와 바나나 덕분에 목 넘김이 제법 괜찮더라고요. 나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해독 주스로 유명한 CCA 주스입니다. 당근, 양배추, 사과로 만든 일명 까주스라고도 하죠. 해독작용은 물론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피부 개선, 혈압, 이노작용, 장 건강, 피로회복 등 고루고루 건강을 갖추었는데요. 하루 한 잔 식전에 마시면 해독작용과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사실 이건 물 없이 원물로 갈아 마셔야 진짜라고 하던데 저는 퍽퍽해서 그렇게는 못 마시겠더라고요. 물을 넣고 함께 갈아줍니다. 예전 에이비씨 주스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먹을만 하더라고요. 요즘 주스를 먹어보니까 확실히 사과가 맛있어야 주스도 맛있어집니다. 이번엔 살도 빼고 염증도 잡고 해독도 해주는 간단한 건강 주스입니다. 토마토는 익히면 영양성분이 좋아지니 당근과 함께 쪄주는데요. 찜기 꺼내기 귀찮아 전자레인지에 익혔더니 아이고 너무 익혔네요. 올리브 오일을 넣어 당근과 토마토의 영양 흡수를 도와주고 소금을 살짝 넣어 단맛을 살리며 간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물과 시원하게 먹기 위해 얼음도 넣고 갈아줬어요. 이렇게 만든 당근 토마토 주스는 정말 부드럽고 목 넘김이 너무 좋더라고요. 꼭 단맛을 따로 추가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당근과 토마토의 자연 단맛이 가벼운 아침 식사로도 좋을 것 같고 식사 사이에 간식으로도 정말 훌륭하죠. 이 주스 한 잔으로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 지금까지 너무 건강했죠? 이제 아이들도 잘 먹는 음료 만들어 볼게요. 딸기는 저렴할 때 냉동고에 잔뜩 얼려두면 아이들이 간식 찾을 때 스무디 만들어주기 딱 좋아요.
딸기 넣어.
다 넣고 요구르트 한 통 다 넣고.
이건 레시피라고도 할 것도 없고 그냥 냉동 딸기랑 플레인 요구르트 한 개 그리고 우유도 조금 넣어서 갈아주면 돼요.
음.
냉동 딸기라 따로 얼음은 안 넣어도 되고 이대로 갈아주면 딱 스무디처럼 나와요. 다른 컵에 따라줘도 되는데 어차피 이건 텀블러처럼 활용할 수 있어서 여기에 빨대만 꼽아주면 아이들이 바로 먹을 수 있답니다.
다시 뒤집어서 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텀블러 같아.
냉동 딸기 대신 냉동 블루베리나 냉동 망고 같은 걸로 같은 방법으로 갈아주면 진짜 시원하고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동
아이들 숙제할 때, 티비 볼 때 정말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이거는 시원하게 먹기 너무 좋아요. 자몽의 나린진 성분이 지방분해를 돕는다고 하는데요. 강력한 디톡스를 원한다면 레몬을 더 넣고 지방분해 효과를 원한다면 자몽을 더 추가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렌지는 많이 넣으면 과당 흡수가 늘어날 수 있으니 자몽보다 많이 넣지 마시고요. 여기에 물은 저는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줬어요. 이렇게 만든 이 주스는 신맛이 매력적이랍니다.
음. 아우셔.
이번엔 브런치 카페에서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청포도 케일 주스예요. 너무 맛있어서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거지? 하고 궁금했는데 사실 이거 진짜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청포도랑 케일이랑 물 살짝 넣고 갈아주면 돼요. 물의 양은 기호에 맞게 넣어주면 되고 조금 더 차갑게 드시고 싶다면 얼음만 더 추가하면 돼요. 청포도 맛이 워낙 달고 맛있어서 케일이 들어간지도 모를 만큼 진짜 맛있거든요. 청포도가 시들시들해서 좀 먹기 불편할 때 해치우기도 딱 좋은 레시피랍니다. 청포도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 노화 방지에도 좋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도움을 줘요. 배변 활동은 물론 피로 회복에도 좋고 면역력은 물론 눈과 뼈 건강, 체중 관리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말하면 잔소리 케일까지 더해지니 이 조합 정말 너무 좋죠.
먹어봐. 청포도 주스야. 청, 청포도만 갈았어. 아이, 어차피 여기만.
내가 먹을게.
<laughs> 아니, 그게 더 웃겨.
<laughs> 어떻게 나왔는데?
청포, 청포도랑 물로, 물만 넣고 갈았어.
청포도는 좋아하지만 케일은 싫어하는 우리 둘째에게 줬더니 한 입 먹더니 미동이 없네요.
맛있어. <laughs>
그래도 또 생각났는지 한 입씩 한 입씩 야금야금 먹어줍니다.
청포도 주스야, 청포도 주스.
참 맛있네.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이는 파인애플이랑 아보카도, 케일 조합도 너무 좋더라고요. 코코넛 워터도 조금 넣고 갈아줬는데 다이어트는 물론 피로회복, 피부 건강에도 좋은 건강주스 조합이더라고요. 이렇게 집에 있는 재료 다 넣고 만들어본 건강주스 생각보다 맛있고 정말 괜찮았어요. 바쁘게 움직인 우리 집 미니 블렌더 고생 많았고 깨끗이 세척도 하고 그럼 우린 쿠키에서 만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당근과 토마토 주스.
제일, 제일, 제일 좋아하는 거 맞아?
어, 제일 좋아하지. 제일 맛있어. 달고. 어? 음, 바람 소리 나네. 먹을 때 슝 바람 소리 나. 신기해. 나 뭔 소린가 했어. 음, 당근 맛이다. 건강하네. 음, 맛있어. 살이 오 킬로그램씩 빠지는 소리 돼요.
먹을 때 슈.
진짜 저는 청포도를 되게 좋아해요. 새콤달콤, 아삭아삭, 건강한 맛. 초록초록, 초록초록 건강한 맛. 음, 그냥 케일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어, 아닌데? 청포도 맛이 더 강한데?
음, 다시 먹어보니 청포도 맛이 느껴지네요. 제가 케일 맛은 잘 몰라요. 청포도 맛은 아는데, 음, 건강한 맛, 건강한 맛. 오늘도 이거 살, 살이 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